햇살 아래에서도 피부를 완벽하게 지켜줄 비오레 UV선크림 아쿠아리치 워터리 에센스 SPF 50 플러스는 가볍고 산뜻한 사용감이 매력적입니다.
Artlist.io.
피부에 부드럽게 스며들어 끈적임 없이 산뜻한 마무리감을 선사하며 수분 가득한 워터리 에센스 포뮬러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줍니다. 강력한 자외선 차단 기능으로 일상 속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효과적으로 보호하며 피부에 자연스럽고 건강한 광채를 더해줍니다. 피부 민감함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매일의 피부관리에 딱인 제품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빠른 흡수력으로 바른 후에도 끈적임 없이 산뜻한 느낌을 선사하여 메이크업 전 베이스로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피부를 촉촉하게 보호하면서도 자연스럽게 빛나는 피부를 연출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